제가 이해를 못했는데.
뭐 몇 반, 몇 반, 몇 반, 몇 반.
지금 뭐예요?
수능특강.
아.
잠깐만, 과 참고 좀 하자.
내가 뭔가를 덜 한 느낌이 들거든 지금. 뭔가를 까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조금 드는데 몰라.
무슨 요일이죠?
월요일.
월요일.
오늘 진짜 봐요.
네.
왜?
아니, 아까 안
아까 안 본다고 하셨어요.
뭔 개소리야?
네?
내가 아까 안 본다 그랬다고?
아까 아까 아, 저 오늘 집회는 안 볼게 이러셨어요.
그 삼
안 본다 하셨잖아요.
아 진짜 이거 다시
삼
이거 진짜 진짜 진짜
돌려야 돼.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아
해야 돼요.
맞아요, 안 본댔어요.
넌 닥쳐.
아 진짜 안 본다.
어 진짜 안 본다고 했는데.
안 본다며요.
뭐, 뭔 소리야?
여기 있는 모두가 들었어요.
뭐 진짜 진짜 들었어요.
진짜 저희 저희 막 이렇게 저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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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오늘 주태를 어떻게 안 봐?
왜요? 왜 봐요?
수상화 보는 거지.
네? 진짜 안 본다.
수상한 이십 문제예요?
수상하긴 했다.
에?
어.
수상한 뭐가?
뭐?
아.
에?
어?
이십오 문제?
그 이십 문제 보고 싶었는데 한 문제당 사 점짜리로 하자고 동기쌤이 스물다섯 문제.
아니 근데 저 수상화 진짜 개.
그래, 그러니까 하는 거야. 야, 너네 잘하는 것만 시켜서 기분만 좋으면 뭐해. 못하는 걸 시켜야지.
아니,
수상 뒤에 아예 모르는데.
나 원방. 아니 정말 아직도 마지막
수상이 뭐야?
근데 이제 조금 나, 낫지 않아 수학? 그래도 아, 그래도 대가리가 있어가지고 조, 조금 하니까 전보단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이제 함수 그릴 때 벤 다이어그램도 그리고 화살표질도 하고 좀. 그래.
아.
오늘 오늘 거 쉬워. 오늘 거 쉬워. 내가 아까 풀어봤어.
나한테 없어요.
이 교시 하티.
어우.
그래.
예.
아 하트 진짜 오랜만이다. 아.
야봉아.
이겼어, 졌어?
졌어?
여기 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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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지 말고 송인 옆에 앉아 그냥.
어.
아니 야구를 아니 빤스잖아. 빤스 이겼어 졌어?
어?
어? 어디한테?
너 이 새끼 오늘 투명의자로 투명의자하고 수업 들어.
너네 졌구나.
빤스 빤스 빤스.
야, 우리 학원 애들 운동 못 하는구나. 성민이 졌지.
저도 졌어요.
그래, 재민이 졌지.
아 진짜 진짜
빤스 졌지. 졌지. 고등학교 축구 졌다며.
아.
그거 졌어요?
이번에 이번에
아 맞아요. 그거
야, 강일 농구는 이겼어?
이번 주 일요일.
저희 요새 다 이기고 있어요.
강일 농구는 진짜
대표 미쳤어요.
강일 존나 못해. 야 강일 진짜
나 예민하다.
아니야, 강동주는? 너네 어디한테 졌어?
강동준 개 못해.
강일?
했어?
강일 축구.
아니 개 못한대.
야야 잘하잖아.
강동준 농구.
아, 여기 우리 개 잘하잖아.
근데 명일이 제일 못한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명 진짜 못해. 더럽게 못해.
여기 운동장 아니잖아.
잘해. 일 대 더블 내가 이십 대 영으로 쳐박는다.
명일
진짜. 명일이 디나미스한테 발렸잖아.
졌잖아.
명, 명일 위에 벨제 위에 신명 위에
아 신아 어찌 강일한테 진짜.
한양이 맨
한영이 강일 좋대.
서야 난리 피면 안 돼. 너 가만히 있어. 그럼 거기 앞, 그 자리 앞으로 도윤이가 앉아.
이번 주 일요일에 한영이랑 명이랑.
네? 아 너무
맞아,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한영이랑 농구.
넌 좀 힘들어야 수업 들어.
아니에요.
너 너무 편하면 안 돼.
우리 일요일.
얘들아 아무튼 사 단원 도함수의 활용인데 도함수의 활용 강의에서 뭐해?
아 몇 쪽이야?
사십, 사 쪽.
사단. 사십이라고?
그러면 다 끝내라 하지 마.
수특 아니야?
아, 수특이야?
정확하게 도함수의 활용 일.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이랑 그다음 평균값의 정리랑
오랜만에.
극대극소.
사이까지 정리 아니지?
그 이게 하나가 영보다 크고 하나가 영보다 작으면
오.
기울기가 영인 게 정리.
개소리야.
뭐
사이값 정리.
하나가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면 그 사이에 근 하나 있다고.
하나.
맞잖아.
아, 네.
내가 저걸 외웠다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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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나 노래
노래
연속인 함수에서.
그렇- 그렇지.
기울기가.
요.
이거 봐봐, 이거 살살 정리만 하고 가자. 접선의 방정식은 종류가 몇 개야?
세 개.
잘 찍네.
요.
첫 번째 뭐가 주어졌을 때?
점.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 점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구해? 그 점에서의 뭘 구하면 돼?
기울기.
기울기에서 구하면 되지. 그럼 이제 접선의 방정식 나왔어. 그러면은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는 반대로 뭐 하면 돼? 도함수는 기울기라고 두고 그 기울기를 가지는 접점을 구하면 되지. 그럼 이제 거꾸로 걔네 둘은 해결이 돼. 그럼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졌을 때는
그 T.
그 임의의 점을 둬서.
그치. 어쨌든 내가 지금 지나는 한 점은 아는데 기울기, 기울기도 모르고 어떤 한 점도 모르잖아. 근데 이제 굳이 어디를 미지수로 두는 거야? 곡선 위에 임의 한 점을 미지수로 두고 방정식 해결하면 되지. 그럼 평균값의 정리는 뭐야?
그 닫힌 구간 모시기 모시기에서.
그치. 뭐 닫힌 구간 모시기 모시기에서 예를 들면 이제 여기랑 여기를 잡는 거야. 얘네 둘 사이에 평균 변화율이 요만큼이야. 그럼 이제 얘가 요 구간 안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얘랑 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가지는 지점이 최소 몇 개 존재해?
두 개.
최소 하나.
하나.
도윤아, 그 눈으로 보이는 것만 대답하지 말고 생각을 조금 해.
그 재민이가 저번 틀렸던
노래 정리랑 뭐랑 똑같아요?
롤의 정리랑 평균값의 정리랑 뭔 차이야? 롤의 정리는 평균 변화율이 몇일 때야?
이거 영.
영일 때. 그럼 롤의 정리가 먼저야? 평균값의 정리가 먼저야?
평균.
롤의 값, 롤의 정리가 먼저야?
아, 그래요?
왜냐면 평균값의 정리는 그러니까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롤의 정리, 아니 평, 뭐야? 롤의 정리가 평 뭐야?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이 영일 때잖아. 근데 이런 상황들을 뭐 함수끼리 빼서 다 평균 변화율 영일 때로 만들 수 있어. 그래가지고 평균 롤의 정리가 먼저고 그 다음 이제 평균값의 정리가 나오는 거야. 근데 누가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제 평균값의 정리 중에 특수한 상황이 롤의 정리처럼 보이는데 롤의 정리로 평균값의 정리를 증명을 해. 원래는 롤의 정리가 먼저야. 됐어?
네.
근데 그거 뭐 중요하냐? 뭐 우리 입장에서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아. 근데 이제 평균값의 정리가 단순히 요 내용 말고 수능 특강에서는 다른 내용도 조금 담고 있어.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거 가서 조금 설명을 해줄게. 그러니까 극대극소 증가 감소는 우리가 원래 도함수가 왜 필요하다 그랬어?
어, 이거 됐는데.
그 미분 계수를 알기 위해서.
그래, 그래프 그냥, 그냥 단순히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어.
뭐가 문제야? 이 차 함수까지는 우리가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렸잖아. 사실 삼 차 함수도 점 찍어서 대충 그리면 되는데 그거 대신에 미분을 하면 뭘 알 수 있어?
응.
도함수.
미분을 해서 도함수를 구하면 뭘 알 수 있어?
지금
뭐야? 순간 변화율.
개형.
그 극대
극대
평균 변화율.
그래프 모양.
그, 그,
개형.
증가 감소.
그래프의 기울기.
그, 그 한글로 써 있는데도 모르지?
증가 감소.
극대 극소 증가 감소.
오.
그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알 수 있는 거지. 우리가 맨날 만약 삼 차 함수의 도함수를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다 뭐 표시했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표시를 했지. 이거의 의미가 뭐야?
증가 감소 증가.
증가.
그치, 증가 감소 증가 감소지. 여기까지는 증가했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다가 감소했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형태지.
네.
야, 그러면은 극대랑 극소는 어떤 점이라고도 볼 수 있어?
최대 최소.
오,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지점 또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지점 이렇게 볼 수도 있지. 근데 이거는 그 너네 한 두 개 전 교육과정에서의 극대극소의 정의고 너희 교육, 교육과정에서 극대극소의 정의가 뭐야?
그 주변에서
야, 진짜. 그렇지, 그렇지. 너 오늘 왜, 너 혼나야 잘해?
주변에서 이제 가장 작거나
그 local maximum, local minimum 얘기했어, 안 했어?
아, 맞다, 맞다.
로컬 이제 지역.
그래.
네?
오.
그 니네 그 영인처럼 영어, 영어를 잘해야 그
어.
그래.
아무튼 그러니까 주변에서 가장 큰 값 또는 주변에서 가장 작은 값인데 그 주변이라는 게 범위가 커 작아?
작아요.
굉장히 작아. 그래서 어찌됐든 극대 극소도 우리가 증가 감소를 이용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그럼 여기랑 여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몇인 지점이야?
영.
영.
영인 지점인데 여기선 그 값을 가져 안 가져? 안 가지지.
안 가요.
그 값은 언제 가져 정확하게? 도함수가 영이 되면서 부호가 바뀔 때.
바뀔
그러니까 이것까지 꼭 확인을 해줘야 돼. 무지성으로 는 영 하고 어 이거 되네 하고 끝내면 돼, 안 돼?
안
안 돼.
안 돼요.
됐어? 그래서 한 요 내용 정도까지가 이제 도함수의 활용 일 번 내용이고
나
그 뒤에 이 번 내용으로 이 번으로 넘어가면 거기서 이제 최대 최소 얘기 나오고 방정식 부등식에서의 활용 나올 거거든. 그럼 일단은 예제 이 번 한 번만 봅시다. 예제 이 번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조건 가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일이다는 그냥 써주고 조건 나에서 요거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x는 사 이하이다. 얘를 어떻게 해석해줘야 돼? 그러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어. 만약에 에프 프라임 x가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면 얘가 사 이하다면 어떻게 해석할 거야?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면서 걔의 최대값이 사보다
크다.
이하.
작거나, 작, 작거나 같다. 뭐 해석을 하겠지.
아,
어디서? 요 범위 내에서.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얘를 이렇게도 해석해보자 이거야. 이렇게 범위가 주어진 상황에서는 얘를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을 해서 요 구간 안에서 에프 프라임 x는 뭐랑 같을 수도 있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둘 수도 있지. 그럼 얘가 사, 이하고 내가 F 마이너스 일의 값을 아니까 에프 이의 최대값 정도는 구할 수 있겠지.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구할 때 평균값의 정리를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맨날 보듯이 이렇게 평균값의 정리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도함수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는데 함수값을 물어. 그럼 그럴 때 얘를 우리가 어떤 함수값으로 바꿀 수 있는 무기가 있는 거지, 평균값의 정리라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도 활용을 한다는데 정작 뭐 아래 문제에서 크게 활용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예제 삼 번에서는 뭐 다른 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실제로 증가감소는 이렇게 정의해. 도함수가 영보다 크면 증가라고 하는데 문제 근데 증가하면 f prime x는 영 이상이야. 왜냐면 어떤 함수가 증가함수라고 하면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될 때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왜냐면 삼 차 함수 같은 경우에 y는 x의 세제곱 같은 게 있잖아. 그래서 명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 요게 성립해.
예.
그럼 이게 왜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문제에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텍스트가 있냐면 증가하도록 이라는 텍스트가 있어. 그리고 어떤 건 문제 속에서 증가하는 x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텍스트가 나와. 그러니까 텍스트, 텍스트만 가지고 두 개 정확하게 구별을 하면 돼. 증가하도록이면 등호 붙이면 돼.
네.
오케이? 근데 증가하는 x의 범위 구하라 그러면 그냥 안 붙이면 돼. 그거는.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굳이 깊게 팔 필요는 없어. 이건 그냥 명제, 그러니까 명제, 대우명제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야 라는 건 지금 가볍게만 알아도.
네.
알겠지? 그냥 지금은 텍스트 이렇게만 구별하면 돼. 아니 미적분할 때도 이런 비슷한 게 또 나오거든? 그때 주영이가 물어보더라고. 이거는 등호가 언제는 들어가고 언제는 안 들어가냐고. 근데 그냥 이런, 이 정도로만 구별을 하면 돼. 증가하도록 이란 조건이 나와서 증가하도록이라는 조건이 나오면 그냥 영 이상이다라고 판단을 해주면 되고, 증가하는 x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 이 함수가 증가하는 x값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라고 물으면 그때는 등호 빼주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그 정도가 중요한 거. 그럼 이제 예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 구간에서 증가하도록 이라는 건 무슨 소리야?
도함수.
그치? 에프엑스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 증가하도록 이라는 거는 이 구간 안에서 f prime x가 뭐가 되도록? 영 이상이 되도록.
크거나
그럼 얘는 뭐 구하라는 거야? 얘의 무슨 값이? 최소값이 영 이상이 되도록. 어디서? 이 범위 안에서. 됐어?
네.
뭐 그래프 그려서 잘 해결해주면 되겠지, 이런 거는.
네.
네.
어씨, 너무 타이트한데? 극대극소는 뭐 없고 스텝 쓰리로 가봅시다. 뭐 문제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라고 나와 있고 에프엑스, 지엑스가 되게 좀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하고 쉽게 생기지 않았어?
네.
근데 인수분해에서 그 뭐야 예측을 하면 좋긴 한데 너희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걸로 예측할 거 아니야.
네.
그치? 근데 이거 안타깝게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랑 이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건 예측하지 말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거 해보면 돼. 우리가 아래에서 조건, 아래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뭐가 있어? F 어, 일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F prime 일의 값이 존재한다 정도? 알 수 있지? 야, 그러면은 이거를 알면 뭐도 알아? 지 일의 값도 얼마인지 알 수 있지. 여기에다 양변에 x에다 일 대입하면 됐어?
네.
그러면 얘 양변을 미분하고 x에다 일 대입하면 f prime 일이랑 g prime 일 관계 알아 몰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 일 값도 아니까 f prime 일 값을 알잖아. 그럼 이제 나머지 다 구했지? 끝이야 이거는. 그렇게. 그다음 이 번 곡선 y는 에프엑스와 y는 구엑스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이다. 얘들아, 삼 차 함수랑 직선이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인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
접할.
그치? 아, 그러니까 그게 바로 생각이 되지. 그럼 거기서 출발해볼게. 그럼 삼 차 함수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겼으면 y는 구엑스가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아씨, 이렇게 접할 수도 있네. 근데 얘일지 얘일지 모르지. 그럼 봐봐. 어쨌든 y는 구엑스도 어딜 지나? 영 콤마 영을 지나지. 그치? 근데 삼 차 함수가 에프엑스인데 얘도 어디를 지나? 영 콤마 영을 지나지. 그럼 영 콤마 영이, 그러니까 분명히 영이 얘네들이 만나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저 멀리랑 여기 넷 중 하나가 영이겠지. 그러니까 위에 케이스는 여기가 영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일 수도 있고 아래 케이스는 여기가 영일 수도 있고 여기가 영일 수도 있고. 근데 얘가 x는 삼에서 무슨 값을 갖는데? 극대를 갖는데 그럼 삼이 어디 있어야 돼? 삼이 여기 있어야겠네? 삼이 여기 있어야 되면은 영이 어디 있어야 돼? 그치, 밑에 거여야 되지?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영일 때 말고는 말이 돼 안 돼. 여기는 그냥 k 정도로 두면 너희가 이때 에프엑스랑 그러니까 이때 이 에프엑스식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게 얘네 둘을 연립을 하면 이렇게 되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구엑스는 영 이렇게 되지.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이 누구랑 누구밖에 없어?
영이랑 k밖에 없으니까 얘를 어떻게 쓰면 돼? x 곱하기 x 마이너스 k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됐어? 그럼 그 다음에 뭐 하면 돼? 에프엑스가 x, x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구엑스라고 하고 x는 삼에서 극대값을 가진다라고 하니까 f prime 삼의 값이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써주면 k값 나오겠지? 그러니까 무식하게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두고 풀 때도 있지만 우리가 웬만하면은 인수정리 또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을 때는 그렇게 풀어줘. 그리고 너희가 항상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최근에 푼 모의고사에서도 영 콤마 영 지나는 건 기가 막히게 체크를 계속 해야 되지. 그러니까 너네가 딱 봤을 때 어? x가 인수로 있네? 하면 아 영 콤마 영 지난다는 체크해두면은 손해볼 게 없지. 음.
네.
그럼 삼 번. 얘들아 삼 번도 봐봐. 아, 이거 뭐 나머지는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실근으로 하나를 갖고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지. 근데 삼 차 함수에 대해 절대값을 씌우, 씌우면 봐봐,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서 절대값을 씌우면 여기서 미분 불가능해지지. 여기서도 미분 불가능해지지. 여기서도 미분 불가능해지지. 근데 접어 올렸는데 미분 불가능한 점이 몇 개래?
하나.
한 개밖에 없대. 어떡하냐?
위로. 아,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접. 오. 그러니까 만약에 엑스 삼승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분이 가능해져 버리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야 되지. 그럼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하겠네. 그래서 이 지점이 알파고 이 지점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됐어? 그럼 이거 에프엑스식을 이제 어떻게 세울 수 있어? 이 에프엑스식 어떻게 세울 수 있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알파 최고차의 계수는 일이래. 음. 그리고 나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항상 영 이상이 돼야 된대. 근데 이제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써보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알파 gx 얘가 영 이상이어야 되는데 얘는 이미 영 이상인 거 아니야?
네.
그럼 누구만 영 이상이면 돼? 얘가 영 이상이면 되지.
네.
그럼 지엑스가 뭐여야 될까? 얘는 그치, 얘가 x 마이너스 알파여야 되지. 왜냐면 얘가 왜 영 이상이 됐어? 제곱이라서. 그럼 얘도 똑같이 영 이상이 되려면 제곱 만들어주면 되지. 그러니까 지엑스도 나왔네. 그럼 이제 못할 게 없지.
딱 정확하면 어, 봐봐. 그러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어떻게 생겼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런 거 굳이 미분할 필요 없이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돼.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알파, 여기는 느낌상 찍어봐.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그렇지. 그렇지. 그럼 어디서 극대를 갖는 거야? 여기서 극대를 갖는다 하고 그냥 대입하면 끝이지. 극대가 팔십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이거 대입한 값이 팔십일이다 하면 쩌르륵 다 나오지. 한 문제 정도 더 할 수 있나? 얘들아, 그 앞에 유제 사 번 봐봐. 아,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지금 뒤로 민 건데. 여기서도 유제 사 번이 좀 걸리거든, 사십칠 번에. 그러니까 일단은 사십칠 쪽에 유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너희가 에프엑스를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릴 수 있지. 어떻게 생겼냐? 영보다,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니까 삼 차 함수 뭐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생겼겠네. 근데 실제로는 삼 차 함수는 아니고 이 차 함수 두 개 합친 거지.
네.
그럼 이렇게 생겼을 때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데 A를 잡아봐. 그럼 A를 내가 한 요쯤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은 얘랑 같은 접선의 기울기를 가진 지점이 하나지. 그러니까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지점이 몇 개밖에 없다는 거야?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지. 야, 그러면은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점이 몇 개가 나와야 된대? 두 개가 나오는 범위는 어떻게 잡아? 어디서 시작해야 돼? 어씨, 이렇게 이 정도만 됐으면 좋겠는데. 각 기준이 어디야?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이후부터 시작을 해서 그냥 마지막으로는 어디까지겠어? 기울기가? 영이 될 때까지. 그렇지. 효붕이 따라 가겠는데?
효. 효붕이 갑자기 보고 싶다.
아, 너 오늘 효붕이 한 번 정도는 봐줘야 되는데.
너무
아무튼 기준 이렇게 잡고 해주면 돼.
네.
끝. 효붕이.